멋진데, 어, 멋있는데.
오, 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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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도 한번 찍어줘, 아빠. <laughs> 쟤 좀.
오, 여기 봐. 오, 오, 옆에 여자친구들이야, 재훈아? 어?
네.
연상이네, 여자친구. 응?
어, 맞아, 누나야.
누구야?
누나야.
여자친구 아니에요? 몇 살이에요?
어, 누나. 아유, 키가 크네.
여섯 살이에요.
키가 크네.
근데 키가 우리 재훈이만한데요?
아니, 크네, 얘가.
음. 근데요, 봐보세요. 잘생겼죠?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잘생겼죠? 미남이에요. 유치원에서요, 여자친구들이 얘만 따라다녀요, 전부 다. 다. 너무 잘생겨가지고. 그렇죠? 잘생겼죠?
멋있어.
어, 잘생겼어요.
쟤 좀 봐요. 됐고, 지연아, 지연아, 경례 해봐, 할아버지.
안녕. 경례해봐, 경례.
지연아, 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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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례.
오. 신났어, 신났어.
저쪽에.
오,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오, 대한민국 어, 화이팅.
나오세요, 오바 그래. 할아버지, 이렇게.
화이팅!
이렇게.
그래.
아빠 쟤 좀 봐요. 할아버지 나오세요, 오바야.
응. 오, 오, 멋있는데.
저기 할아버지 쳐다보고, 저기 쳐다보고.
오,
한 번 더 해봐, 할아버지 나오세요, 오바.
아, 똑바로 인사해, 이 새끼야.
크게 할아버지 쳐다보고. 한 번 더 시작, 할아버지, 할아버지 쳐다보고.
<laughs> 어, 야, 여기 봐, 여기. 오, 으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할아버지 나오라, 오바.
야, 아이씨. 야, 야, 야.
한 번 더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거 찍으면 할아버지 쳐다보고. 크게, 크게 안 들려.
오바.
할아버지 나오라, 오바. 한 번 더 해봐.
은사야, 너 뭐하니?
재현아. 어, 재현이는 헌이 나오라, 오바 해봐. 헌이 나오라, 오바. 헌이 나오래, 헌이 나오래, 빨리. 너는 형아 나오라.
오.
이거, 이거 마이크, 마이크.
어? 뭐? 너 타고 싶어? 어, 타, 뒤에.
형아 쳐다보고.
앞에
형아 나오라, 오바.
앞에 탈 거야? 가서 옷 입고 와, 저기 가서. 경찰복. 경찰복 달래세요, 그래서.
아저씨 옷 주세요, 그래.
경찰복 입고 아저씨한테 저기 가서. 이왕이면 이거 탈려면 경찰복 입고. 저기 아저씨들 보이지?
옷 입혀주세요, 그래.
그래서 옷 좀 주세요, 그래. 빨리 가서.
해봐, 오바 해봐.
어. 빨리.
헌이 나오라, 오바 해봐. 지훈아. 헌이 나오라, 오바.
언니 나요, 빨리 나와요,
너는, 너는 형아 나오라, 오바 해야지, 헌이야.
엄마 나와요.
제발, 제발, 해봐. 다시. 형아 나오라, 오바.
엄마 나와요, 오빠. 어디 나와요, 오빠.
아유, 잘하네. 멋있지, 재현아. 붕붕 해봐.
애들이 이거 타고 싶어가지고.
붕붕. 그니까.
오.
야, 이거 잘했다. 어? 어, 잘 입고 왔네.
응, 이거 못 쓰는 걸로 해놨나 봐, 그지?
응?
못 쓰는 걸로 애들.
잘 입고 왔어.
음, 멋진데 경찰관이 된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아요. 이제 바깥아요.
좋아요. 응?
바깥아요.
내가 바꿔서 타 이제.
모자 바깥아요.
와, 모자 바꿔와 그래. 한번 바꿔올게. 기다리고 서 있어. 아, 가만히 있어. 바꿔올게 한번. 아니야, 모자 바꿔 이제 서봐.
삼촌, 이제 삼촌이죠.
자, 어디 있어요, 재훈이?
올.
저요.
야, 너 저, 저 하이바 써. 하이바, 얘. 피기 하이바 쓰게 줘.
들어봐. 잠깐 들어봐. 잠깐 들어봐. 들어갈까 이게 머리가?
들어가.
야, 벗어.
나 이제 형아가 앞에 같이 가.
어, 멋있네.
오, 이런.
자, 자, 헌이야, 헌이야, 이거 모자 써 입어봐.
<laughs> 올.
할머니 나 도도
오, 멋있다.
케이크 밟아야지.
얘 좀 봐. 치고 올라가겠대. 어머머머머머. 서, 한손 앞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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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헌이야, 서, 서. 한손 어깨 잡아. 할아버지 쳐다봐. 할아버지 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봐, 할아버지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하나, 둘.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헌이야, 헌. 아유, 진짜. 할아버지 쳐다보라고.
야, 이제 저 사람 온다, 이제. 빨리.
자, 여기 봐, 할아버지 봐.
자.
헌이야, 헌이 할아, 할아버지 쳐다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봐요. 할아버지 봐요. 그렇지.
할아버지 봐, 할아버지 봐, 할아버지 봐, 할아버지 봐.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어, 떨어진다. 조심해.
손 잡아, 조심해.
재훈이 오바.
수고하세요.
아, 됐어. 이제, 이제 교환해.
이제 여기
여기 저 애기들 타야 돼, 이제. 응.
누나들.
자.
왔네. 미네 멋있네.
자,
누나들 가면 눈 누나들 가면 내가 내가 먼저
어, 누나들, 누나들 찍어야 돼, 이제. 어. 그래, 누나 가면.
봐봐, 할아, 아빠 봐봐, 할아버지 봐봐.
아직이에요?
이거 아직이야.
헌이 타.
여기.
헌이 여기 타. 헌이 여기, 헌이 여기 타. 헌. 여기 타.
아시면 여기 탔어요.
이건 더워.
여기 봐.
어머니 나 도로
여기 봐.
아, 도둑하지 마.
여기 봐.
무서워요?
여기 봐.
전화 할아버지 봐.
올. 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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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지훈아, 모자 좀 피게, 모자 좀. 자, 할아버지 쳐다봐, 할아버지 쳐다봐.
지현아, 그, 저, 그, 저, 저, 이거 헬멧 그, 그 애들 줘.
네? 응. 애기들 요거 쓰고 해봐. 와, 고맙습니다. 응. 이거 쓰고 찍어, 멋있어요.
허!
헌이야, 여기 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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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
지훈아, 여기 봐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봐, 지훈아.
이게 됐어. 응, 멋있어.
여기 봐요.
오케이.